또 각크릴 장점은 냉동실에 들어가도 얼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그리세린, 일반 시중에 판매하는 밑밥용 크릴, 그리고 방부제, 일반 시중에 김 먹고 남은 방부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일반 방부제 다 가능합니다. 자, 먼저 집에 있는 김 먹고 남은 안에 방부제 있을 겁니다. 이 방부제를 잘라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크릴 양에 따라서 방부제 양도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은 다음에 기계로 갈아도 되고 믹서기로 갈아도 되고 합니다. 안 그러면 없을 때는 절구통으로 이렇게 빻아주세요. 해놓고 자, 가루가 됐습니다. 요즘 날씨가 추우니까 크릴이 잘 안 녹으니까 뜨거운 물로 이렇게 풀어서 녹여주시면 됩니다. 자, 크릴새우가 녹았으면 상태 좋은 밑밥용 크릴을 골라냅니다. 젓가락으로 상태 좋은 크릴만 골라냅니다.
상태 좋은 크릴만 골라냅니다. 나무 젓가락을 사용하여 상태 좋은 크릴만 골라냅니다. 이 크릴은 자, 물 좀 살짝 빠지라고 놔둡니다. 방부제하고 방부제를 먼저 붓습니다. 그리세린 보이시죠? 그리세린을 풀어서 방부제를 섞어줍니다. 적당량 정도 소고기 한 통 다 내겠습니다. 크릴을 골라낸 크릴을 담습니다. 이렇게 펴시고 부숴줍니다. 서보하게 부숴주세요. 자, 크릴새우가 전체로 다 닿게끔 크릴을 부숴주세요. 자, 뚜껑을 닫고 거꾸로 한번 뒤집어 주세요. 거꾸로 뒤집으면 그리세린이 크릴새우에 다 묻어 있습니다. 먹게끔. 자, 이러고 기다리면 됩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어느 정도 상태가 갖춰지기 시작합니다. 4시간이 흘렀습니다. 4시간 흘리니까 어느 정도 크릴 속으로 그리세린이 침투된 것 같습니다. 좀 더 한 두세 시간 정도 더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자, 8시간 지났는데 영상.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체에다가 건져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냉동실에 이렇게 만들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 사용하시든가 아니면 냉장실에 넣어놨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때깔이 훨씬 더 좋죠. 자, 냉동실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훨씬 때깔이 좋네요. 미끄럼도 없고. 아까 남은 물은 재사용하셔도 됩니다. 재사용하셔도 돼요.